제대로 찍었어.
신세계로 극장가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박훈정 감독의 작품 VIP를 시사회로 먼저 만나봤습니다.
또라이 맞아. 지금부터 니들 머릿속에 딱 하나만 생각해. 무조건 범인.
이종석, 장동건, 김명민, 박희순 등 이름만 들어도 가슴 설레는 배우들이 합류한 범죄 액션 영화입니다.
기관 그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
국정원과 CIA의 기획으로 북한에서 온 VIP 김광일이 살인사건 용의자로 지목됩니다.
북에서 온 기분이라. 그 새끼가 범인이면 안 거지. 에이, 그러니까 그렇게 쉬운 줄 아는 거지?
본능적으로 그가 범인임을 직감한 경찰 최희도가 VIP를 뒤쫓지만 국정원 요원 박재혁의 비호로 김광일은 번번이 용의선상을 벗어납니다.
네가 아직 날 잘 모르지. 난 그 새끼들이 누군지 관심 없고 걔들이 범인인지 아닌지만 알면 돼. 뭐 문제 있어?
한편 김광일을 잡기 위해 북한 공작원 리대범까지 합류하게 되죠.
기관 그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 김광일이
북한에서 온 VIP, 그를 은폐하려는 자와 잡으려는 자, 그리고 복수하려는 자의 쫓고 쫓기는 과정을 다룬 영화 VIP.
언제부터 당신이라는 거짓말을 에이, 거기까지. 나머지는 우리가 들으니까. 같이 삽시다.
각기 다른 목적을 가진 캐릭터들의 숨막히는 액션을 다룬 영화이기에 그 자체만으로도 흥미진진합니다.
무슨 수 있어서 그렇구만. 니들 주제 능력 되면 한번 그려보시든가. 그 새끼가 범인이면 네가 아직 날 잘 모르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액션과 섬세하게 표현된 캐릭터들의 내면 심리가 세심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남조선에선 그러고 경찰 아저씨 그윽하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
특히 이번 VIP에서는 배우 이종석의 새로운 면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관 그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
악역으로 변신을 시도한 이종석은 그에 걸맞은 연기를 곧잘 해냈습니다. 장동건, 김명민, 박희순 등 베테랑 배우들과의 호흡은 성공적입니다.
확실해 이거? 경찰이 제대로 찍었어. 그 또라이 새끼가.
곱상한 외모와는 다른 핏기 가득한 얼굴로 소름 돋게 웃는 모습이 담긴 포스터 속 그의 모습을 확인하고 싶은 팬들에게 추천합니다.
안 되는 거냐?
한편 믿고 보는 배우들의 활약은 VIP에서도 이어집니다.
서둘러. 무슨 일 있어도 먼저 확보해. 알았어?
VIP의 강력한 힘은 연출에 있죠.
이거 우리 쪽에 이야기의 스케일이 커졌다고 해야 되나?
박훈정 감독의 연출력은 인정할 만합니다. 범죄 액션물에서는 뻔할 수 있는 소재들을 끌어오지만 특유의 연출력으로 색다르고 차별화되는 작품으로 탄생시키는 저력이 느껴집니다.
일단 시나리오가 참신하고 소재가 굉장히 신선하면서 너무나도 다른 내 인물이 약간의 밸런스가 너무나도 적절하게 잘 녹아서 이야기가 풍성하고 인기가 있는
부당거래와 신세계를 탄생시킨 범죄 영화의 일가견 있는 감독이라는 맥을 이번에도 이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시나리오를 보고 나서 하고 싶다고 요청을 했죠.
많은 관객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VIP. 네 배우의 조화와 리얼한 연기력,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연출의 힘을 지닌 작품으로 범죄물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권하는 작품입니다.
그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 김광일이 그 또라이 새끼 니그들한테 넘기고 다니지. 아이 검사님, 그랑 빚쟁이긴 해. 하나만 쳐줍시다.
8월 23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